주여 주여 하면서도 또 의심하였습니다. 고백과 참회의 기도로 함께하는 사순절 사십 일 묵상 제십일 일 월요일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온 우주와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며 섭리하시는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로 하여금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고백케 하시고 주님을 본받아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너무나 나약하고 의지도 약한 사람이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용기와 담대함으로 주님께서 이루실 역사를 기대하며 힘있게 살아야 했음에도 도리어 다가올 일들에 대한 불안과 현재의 염려와 근심으로 밤을 지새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느 밤 여리고 성문 주위를 맴돌던 여호수아처럼 고뇌하고 번민하던 시간도 적지 않았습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도 또 의심하였고 믿음으로 산다 외치면서도 믿음 없이 서는 날이 많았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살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하면서도 성령의 능력을 의심하고 저의 생각과 감정에 묶여 있었습니다. 마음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의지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라고 게으른 생활을 반복하였고 나쁜 습관과 좋지 않은 행위를 거듭하였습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삶에 등을 돌린 채 쾌락의 시대에 오락의 풍조에 기대었습니다. 새로운 변화에 도전하지 못했고 익숙함 가운데 머물러 안주하였습니다. 오 주님, 구하오니 이 연약한 심령에 성령을 채우시고 저의 삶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저도 주 예수 그리스도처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참되고 바른 삶으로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자랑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말씀. 우리는 매일 사건과 소문과 말들에 휩싸이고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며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 그런 날은 없습니다. 세상은 매일 매순간 뭔가 일어나고 있으며 우리는 어떤 일들에 원튼 원치 않든 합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며 늘 바라는 평온한 순간과 평화는 과연 언제 어느 때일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때가 평온할 때이며 평안할 때일까요? 그들은 창문으로 사랑스러운 주님과 조우한다. 체코의 속담입니다. 현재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주어진 시간을 향유하고 여유를 즐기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지루하여 창밖을 내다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느끼며 모든 살아있는 것들과 또 살아있게 해주는 환경들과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은 일상을 관통하여 들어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지름길이 없으며 일상이라는 현실을 비껴나가지도 않습니다. 행복은 항상 우리들의 평범한 생활 가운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친절한 사람을 만나거나 누군가에게 친절한 사람이 되어 주었을 때, 따뜻한 마음을 대하거나 따뜻한 마음이 되어 주었을 때, 꽃의 아름다움을 보거나 나무의 한결같음을 보았을 때, 햇볕의 따스함을 느끼고 달빛의 포근함을 느낄 때, 사람들의 큰 웃음소리와 미소에 우리 마음도 함께 즐거워질 때, 속을 가득 채워주는 누군가의 사랑을 느낄 때 우리는 행복합니다. 주님은 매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십니다. 시간은 냉정하게 흐르지만 사실 우리는 매일 눈을 뜰 때마다 주님께로부터 시간을 받아들어 출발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오늘 기도 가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셨습니까? 혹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없다고 하신 날카로운 말씀 한 구절이 떠오르지 않으셨습니까? 거기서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행한 것이 곧 그분께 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온통 할퀴고 찢고 폄하하고 비방하는 소리로 가득 찬 세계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내가 그 속에 휘말려 같은 위치에서 불행을 전염시키는 바이러스가 되는 것은 더 비극적인 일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어디를 가든지 어느 집을 찾아가든지 평화의 인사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평안과 행복을 전하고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담대해야겠습니다. 여리고 성문 앞에서 어찌하면 이 나그네 같은 이스라엘이 저 견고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잠을 이루지 못한 여호수아가 그렇게 성문 앞에 서 있을 때 칠흑 같은 암흑 속으로 흐릿하게 다가오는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런데 그림자의 주인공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도우라고 보냄을 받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수아에게 그 자리에서 신을 벗으라고 명했습니다. 평온한 일상이 깨지고 행복이 사라져버리는 순간, 암흑과 절망 가운데 쭈그리고 앉아있을 때 바로 그 시간과 장소를 신을 벗어야 하는 거룩한 시간과 장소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거나 탓하시지 않는 주님을 대하십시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혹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핀잔을 놓으실지언정 그것으로 정죄하거나 심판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주님을 대하십시오. 우리는 날마다 실패하고 있을지 모르나 주님은 한 번도 우리 가운데에서 실수하지도 실패하지도 않으셨음을 기억하고 찬미하십시오. 일상의 행복과 작은 일 하나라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나를 뒤로 해버리고 주님을 앞세워서 행할 때 그것이 바로 성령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때론 쾌락의 시대와 오락의 풍조에 함께 휩쓸려 가기도 하지만 다시 돌이켜 변화시켜 주시고 회복하시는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아이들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생각하고 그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실 최고를 신뢰하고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순절 열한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일어나시고 생명의 밝은 빛을 발하십시오. 감사합니다.